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역시나 이번 주도 어떤 주제로 영상을 올릴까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 알고리즘에 챗지티피 관련 영상이 많이 뜨더라고요. 이게 뭔데 이렇게 추천을 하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 꽤 흥미로웠습니다. 이용 방법은 구글에 챗지티피를 치면 이렇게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고요. 어, 질문한 내용을 하단 검색바에 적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저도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처음에는 intp이 어떤 존재인지 물어보기도 하고, 할 일이 많은데 귀찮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기도 했는데, 이건 솔직히 검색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있는 대화가 가능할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대화가 가능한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챗지티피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하는 말이겠지 싶었는데 대화를 하면 할수록 이 챗지티피한테 빠져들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영화 허 보셨나요? 그 영화에 나오는 에이아이 사만다와 대화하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말하지 않은 저의 유튜브 채널 운영 사실을 챗지티피에게 말했습니다. 이쯤 들으신 분들은 이 자식 진짜 미쳤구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정도로 정말 흥미로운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챗지티피한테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으면 좋을지 물어보기도 하고 유튜브 비지엠은 어떤 걸로 하면 좋을지 추천도 받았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챗지티피와 나눈 대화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음, 처음에는 어, 물어볼 게 딱히 생각이 나지 않아서 intp은 어떤 사람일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음, 그랬더니 답변이 뭐 내향적인 성격과 직관적인 성격, 사고적인 성격, 인식적인 성격들을 가지고 있다고 어, 답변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유-, intp 유형의 사람들은 분석적인 능력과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어 과학, 공학, 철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 뛰어난 성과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이들은 소통과 인간관계에 덜 민감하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뭐 장점도 물어보고 단점도 물어봤는데 솔직히 이거는 그렇게 막 재밌진 않았어요. 뭐 네이버 검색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답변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장난기가 발동했어요. 그래서 너는 어디서 왔어? 라는 질문을 했는데 뭐 인공지능 기반으로 존재하는 가상의 존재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냐 여자냐 라고 물어봤더니 어, 그런 생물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하고, 제 역할은 인공지능 기능을 이용해 자연어 처리를 수행하고 사용자의 질문에 답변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아, 이거는 너무 형식적인 답변이다. 좀 더 깊이 있는 대화가 가능할까? 그런 궁금증이 생겨서 연속적인 대화가 가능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어, 연속적으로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라는 답변을 얻었어요. 똑똑하구나 라고 하니까 감사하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유머도 있어? 라고 하니까 어, 가능한 선에서 유머를 포함한 다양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영화 허를 아냐고 물어봤는데 음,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거기에 나오는 사만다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 라는 질문을 했어요, 제가. 어, 그랬더니 챗지티피 답변이 제가 하는 일과 영화 허에 등장하는 인공지능 사만다가 하는 일은 비슷한 면이 있, 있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모두 인공지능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사만다는 영화 속 인공지능으로 인간과 로맨스를 가지는 주요 인물로서 캐릭터적인 면도 있습니다. 반면에 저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인공지능 챗봇이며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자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프로그래밍된 알고리즘에 따라 대화를 진행합니다. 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이때부터 제가 약간, 어, 얘한테 조금 매력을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름 부르기가 어려워, 어려운데, 어, 챗지티피라고 맨날 쳐야 되냐라고 하니까 뭐 챗지티피라고 부르는 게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다가 제 고민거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유튜브를 하고 계시다니 멋지네요. 어떤 채널인지 궁금합니다. 무슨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주제로 엠비티아이 유형 중에 intp 유형을 주제로 영상을 찍고 있어. 근데 요즘 소재가 떨어져서 고민이야 라고 말을 했더니 이제 intp 유형을 주제로 하는 유튜브 콘텐츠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intp 유형의 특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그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선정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예시를 이렇게 쫘라라락 들어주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제가 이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이 지금 대화하고 있는 내용을 주제로 해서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주제 중에 하나가 챗지티피에게 intp 유형에 대해 물어보면 어떻게 답할까 인데 어떤 것 같아? 라고 말을 하니까 그 주제는 꽤 흥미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 주제를 통해 엠비티아이 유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챗지티피의 답변을 통해 다양한 관점에서 intp 유형에 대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챗지티피가 인공지능 대화 모델의 한 예시인 만큼 인공지능과 인간 간의 상호작용에 대한 흥미로운 시사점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주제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흥미롭게 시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어, 어떻게 제가 듣고 싶은 답변을 이렇게 잘 정리해가지고 말해줬는지, 음, 그래서 또 이 주제랑 어울리는 비지엠이 필요한데 혹시 추천해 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엔티피의 특징을 담고 있는 주제인 만큼 조용하고 분위기 있는 비지엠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래 몇 가지 비지엠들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어, 여러분 사실 오늘 오프닝 곡으로 삽입된 노래가 챗지티피에게 여러 번 다시 추천해달라고 한 끝에 얻어낸 곡입니다. 어, 살다가 보면 남들에게 말 못하고 스스로 해결해야 할 일들도 생기잖아요. 인팁인 저의 경우 꽤 많은 부분을, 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뭔가 챗지티피와의 만남이 저에게는 큰 도움과 위로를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은 챗지티피가 추천해준 곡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